제가 주목하는 뉴스 하나 얘기를 할게요. 수상한 외환거래은행 미국 제재 불똥 비상이다. 바이든이 미 암호화폐 해킹 차단 명령, 제재 수위 높아져 국내 은행들도 긴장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 은행들이 미국에게 제재를 당한 지금 대한민국 경제 좀 환율 1,400원 부두 개입하고 난리를 치는 이 와중에 폭탄을 맞게 되죠. 달러 환율이 지금 오늘도 1,394원으로 끝났단 말이에요. 1,400원 돌파하면 이러는 상황에서 은행들이 제재를 당하게 되면 나라에 어떤 폭탄이 떨어지겠습니까? 일단은 백악관이 이런 거를 출범시킵니다. Comprehensive Framework for Responsible Development of Digital Assets. 디지털 자산의 책임 있는 개발을 위한 포괄적인 프레임워크. 지금 암호화폐 있잖아요. 비트코인이든지 이더리움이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무책임하다고 보고 있는 거죠, 백악관이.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직접 통제하겠다 프레임워크를 지금 출범을 하는데, 백악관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북한과 연계된 라자루스 그룹이 이제 암호화폐 탈취한 애들이잖아요. 최근 탈취 사건에서 보듯이 디지털 자산은 불량 정권 활동에 재원이 되고 있다. 백악관에서 북한 꼭 집어서 얘기를 해버렸어요. 북한과 연계된 라자루스 그룹이 디지털 자산을 도둑질해가지고 돈벌이를 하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누가 책임을 지냐? 너무 무책임하게 되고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이든 정부는 불법 행위 등을 차단하고 불법 행위자를 공개하는 한편 불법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물을 방침이다. 제이크 설리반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그리고 브라이언 디스 국가경제위원장이 성명을 내는데, 이런 식으로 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에 암호화폐가 주요 세탁수단으로 쓰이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포괄적인 행동계획을 실행할 거다. 제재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문제는 이 와중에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수상한 외환 거래가 8천, 5천억까지 넘고 있는데 그 중에서 4천억짜리가 하나 터졌어요. 4천억짜리 외환거래 유령업자, 유령법인 운영자가 나왔는데 중국계 한국인 2명 그리고 중국인 1명, 3명이 4천억짜리 외화 송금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대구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대구지검이 체포를 했어요. 시중은행을 거쳐 거액의 수상한 외환거래와 관련된 유령법인 업체 관계자들이 또 검찰에 붙잡혔다. 돈은 어디로 갔냐? 돈은 중국으로 갔습니다. 코인 환치기라고 하는데 중국으로 간 그 돈이 그 다음에 어떻게 뿜빠이가 됐는지를 중국이 협조를 안 해주고 있어요. 최종적으로 어떻게 계좌로 흘러갔는지 중국이 협조를 전혀 안 해주고 있지요. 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일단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게 김치 프리미엄이었는지 마약 결제 대금이었는지 아니면 뭐 대북 송금이었는지 알 길이 없는 거죠. 무역 대금으로 위장을 했다는 겁니다. 유령법인 만든 뒤 정상 무역 대금으로 위장했다. 알고 보면 코인 판돈이다. 8조 원 중에서 일단 4천억이 구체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일본 자금이 들어온 것도 뭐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요 여러분, 시중은행이 이 정도 돈이 송금해달라고 그러면요, 여러분 시중은행이 당연히 금융감독원에 보고를 하고 금융감독원도 이거 이상한데 잠깐만 스탑 했어야지 되는 일인데 금융감독기관과 시중은행이 이거에 대해서 블로킹을 걸지 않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미국이 니네 이상하다. 야, 이런 중소업체가 유령법인이 4천억을 송금을 하는데 그걸 송금을 해줬어? 시중은행? And 이런 일이 있는데 관리감독을 안 했어? 대한민국 금융감독원? 이라고 미국이 물어보면 그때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대한민국 시중은행이 미국의 secondary 보이콧을 맞는다! 그러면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는 폭파가 되겠죠. 이거 너무 이상해도 너무 이상한 일입니다. 자, 제가 지금 기사 여러분 한번 다시 스캐닝 해드릴게요. 디지털 타임즈에서 이렇게 미국 제재 불똥 비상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한국일보에서도 이 보도가 나오고 있죠. 종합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 시중은행과 금융감독기관도 이거의 협조자가 아니었나 의심하기에 충분한 정황이 있습니다. 도대체 중국과 문재인 정부는 무슨 일을 벌였던 걸까요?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